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휴림로봇 살펴보실 건데요. 아, 지금 눌림이 발생했지만 세력성 거래량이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셔라 말씀을 좀 드렸었고, 아, 마찬가지로 산업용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좀 조정폭이 컸어요. 뭐 휴림로봇도 그렇고 현대무벡스도 그렇고, 그렇지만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로 눌림이 발생했을 때 세력성 거래량 빠져나간 흔적 없고요. 휴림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력성 거래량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것은 급반등의 여지가 굉장히 크게 남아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최근에 정보를 받은 아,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있어요. 수주 관련된 건데, 아, 이 기사가 터질 시기가 되면은 급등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보도 말씀을 드릴 거고 목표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건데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시장에서 지금 반복해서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시는데, 아, 왜 어려움을 겪냐? 여러분들 실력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는 게 아니다. 정보가 늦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십오 년 이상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티비 방송도 나가보고요. 증권사 현장도 직접 경험하면서 확실히 느낀 것이 십 년 전과 다르게 개인 투자자분들의 실력적인 부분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손실 비율이 크다라는 것은, 이것은 이유를 뭐 욕심 때문이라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진 않고요. 정보가 비대칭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정보를 빨리 얻고 누군가는 정보를 늦게 얻고, 아, 이 부분에서 결국에 실력이, 아, 상관없이, 실력 여하에 상관없이 수익률이 극명하게 벌어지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 꼭 참고를 하시고 같이 급등 수익 만들어 갔으면 좋겠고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로봇 자동화 업계 일각에서 휴림 로봇이 땡땡이를 전후로 자동화 및 지능형 설비 관련 신규 계약을 체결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거론되는 대상이 산업용 로봇이에요. 스마트 물류 자동화 파이프라인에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 해당 프로젝트가 완료가 되면요, 레퍼런스 확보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아, 계약이 될 것 같고요. 국내, 특히나 국내 자동화 에스아이 업계 관계자들이 최근에 제조나 물류 현장의 무인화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라고도 많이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현장 적용 경험이 있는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휴림 로봇이 지금 선택이 됐다라는 것이고, 특히나 증권가에서는 관련 소식, 아, 땡땡일 공시가 확정이 되면 로봇 전반의 테마가 다시 볼 수 있다, 이렇게 예측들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일정은 제가 가려놓은 게, 과거에는 전부 공개를 했다가 영상 경고 먹고 내려간 적이 있어서 지금은 소통방분들에게 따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소통방 십 초면 입장하실 수 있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나 이만 원 가지고 투자합니다. 저는 십만 원 투자하는데요. 들어오셔서 정보 보세요. 어, 많은 공부가 되실 겁니다. 아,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 잠깐 드리고 추가적으로 휴림로봇 핵심 모멘텀 목표가 알아볼 건데요. 자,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데, 아, 당일에 가장 크게 올라가는 섹터들이라든지 어떠한 종목들 대장주는 무엇인지 정보를 빠르게 드리고 있고, 특히나 이러한 가운데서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도 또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희가 주력으로 매매하는 종목들은 자, 찌라시 정보 확실하게 챙겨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게 만들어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재미로라도 한번 들어오셔서 아, 이놈 잘하나 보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저뿐만이 아니라 베테랑 투자자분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정보를 교환하기 때문에 우리가 집단지성을 활용을 해야 된다. 혼자서 어떻게 그 많은 정보들, 그 찌라시들 다 측정을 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도와주시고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투자하면 개인 투자자들도 세력에 상응하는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 또한 열심히 조사해가지고 드리고 있고, 아, 지금 보시면 뭐 개별 메시지 받아서 좋은 타이밍 수익 만들었다, 하루 금방이다, 뭐 무난하게 오늘도 마무리, 손해 없이 조금이지만 수익 마무리, 소액이라도 수익 챙겨가는 중. 소액이든 고액이든 상관이 없다. 왜냐? 저는 돈 받고 하는 리딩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아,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투자하실 분들, 그동안에 뭐 이것저것 돈 쓰면서 투자했다 하시는 분들, 아, 이럴 필요가 없어요. 개인들끼리 뭉치면 됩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입니다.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초대 링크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분명히 후회하실 일은 없을 거예요. 굉장한 찌라시 정보들, 정확도가 백 퍼센트라고는 장담을 못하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일정에 맞게 들어맞고 있다. 그 말은 제가 소스를 찾는 것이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이러한 정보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 휴림로봇입니다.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은 일정한 패턴도 존재를 하지만, 아, 지금 가격이나 차트보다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일정입니다. 세력들의 일정과 스케줄. 왜냐면 이 일정이 끝나는 순간 세력들 물량이 한꺼번에 빠져나오면서 결국에 주가가 제자리로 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이 이 종목의 세력 일정이 있는지 알아보셔야 되고, 그리고 일정을 토대로 목표가를 우리가 산정을 해야 되는데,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핵심적인 재료 일정이 뭐가 있는지, 목표가는 어떻게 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세력들이 로봇을 선택하는 이유부터 살펴보실 건데요. 첫 번째로는 인건비 상승과 인력 부족의 대안이다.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리고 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인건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인력 부족은 고령화 사회로 이제 진입을 하면서 로봇이 대안수단이 아닌 필수 수단이 돼가고 있습니다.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도 마찬가지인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나 국가 단위의 로봇 육성 정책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미국, 일본, 유럽 할 거 없이 국내도 마찬가지고요. 조단위 투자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투자를 해놓지 않으면 앞으로 미래 먹거리 경쟁력에서 국가 경쟁력 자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 산업이 빼놓을 수 없는 것이고, 특히나 에이아이가 확산이 됨에 따라서 에이아이는 뭐겠어요? 결국에는 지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뇌의 역할을 하죠. 뇌. 아, 그렇다라고 한다면 사람이 움직일 거 아니니까 뭐겠습니까? 로봇이 움직여줘야 된다. 로봇 수요가 폭증하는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나 중요한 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참가하면서 여기 관련된 엠앤에이라든지 기술 계약이라든지 앞으로 추가 계약 공시가 또 터질 것이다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정부나 로봇 실증 보급 사업 공모로 인해서 엠오유 기업들이 속속들이 생기고 있는데, 이뿐만이 아니고 글로벌 전시회나 산업박람회 연쇄 일정까지 겹쳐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중요한 부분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인데 여기 주요 기업들이 현대차도 있고요. 현대차 그룹에도 다양한 그룹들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그룹에도 다양한 그룹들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특히나 중요한 게 뭐 엘지그룹도 또한 있다라는 거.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저장을 해놓고 관심 종목 넣어두시면 좋겠죠. 지금 캡처 한 번씩 하시면 도움 되실 거고요. 캡처 한 번씩 해서 아, 뭐는 현대구나, 뭐는 삼성이구나, 엘지구나 알아가시면 되고, 더 편하게 보시려면 관심 종목에 여러분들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이용해서 설정해 두시면 더욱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캡처 하시는 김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상반기에는 확실한 트럼프 행정부의 로봇 육성 정책 수혜에 대한 모멘텀이 남아있다. 트럼프 행정부뿐만 아니라 국내 정책도 수혜가 이루어지겠죠. 하반기는 더욱더 대단한데요. 자동차 부품업체 휴머노이드 제품 공개도 있을 것이고, 테슬라 옵티머스 같은 경우엔 양산이 투입됩니다. 엔비디아 휴머노이드 플랫폼은 판매가 시작이 돼요. 즉 다시 말해서 상반기 하반기 모멘텀을 모두 잡고 있는 로봇 테마가 되겠고요. 여기서의 핵심은 이러한 일정을 바탕으로 목표가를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검색식을 제가 만들어 놨죠. 어떻게 사용하는지 뿐만 아니라 목표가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건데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이 제가 개발한 목표가 검색기죠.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종목을 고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결국에 어디까지 끌고 갈지 목표가를 설정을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제가 소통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일정 기간 동안 이 기준으로 잡은 목표가를 직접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목표가 검색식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 보여드릴 거고, 목표가가 얼마나 정확한지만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비교적 고점에서 안전한 매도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다양한 종목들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 종목도 있고, 목표가대로 진행을 했을 때 백십 퍼센트, 뭐 구십삼 퍼센트, 아, 지금 초록색이 성공을 한 종목들이고 실패한 종목들은 빨간 표시를 해놨는데, 실패를 했어도 오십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 백일 퍼센트 결국에는 아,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펩트론은 이제 막 시작했다 보니까 아, 여러분들이 이 점은 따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 여러분들께서 결국에는 오늘 제가 보여드릴 목표가 검색기가 얼마나 정확한지 아, 직접 움직임 보면서 판단하시고요. 제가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어, 유월 칠월 달에 강조를 드렸었죠. 이때 당시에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강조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색기를 이용했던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검색기 사용 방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종목명 쓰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삼성중공업 종목명을 적어주셔야 되고, 뭐 지금 종목이 무조건 다 있는 것은 아닌데 시총 천억이 넘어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제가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종목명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 전고점 가격 기입이라고 써있죠. 이때 당시에 전고점을 보시면 아, 요 가격 라인입니다. 만 팔천 원 라인대 정도 되죠. 이 만 팔천 원을 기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만 팔천 원을 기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매수 가능 가격이 나와요. 만 육천 원, 목표가 삼만 천 원. 매수 가능 가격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만 육천 원까지 눌림 이후에 거의 최저점을 측정을 해주거든요. 세력들 입장에서 더 이상 밀리면 안 되는 구간이 우리 최저점 매수 가능 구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만 칠천 원 매수해도 되고 만 팔천 원 매수해도 상관은 없어요. 분할 매수로 접근만 한다면 목표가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목표가 검색기에는 목표가가 삼만 천 원으로 나왔습니다. 삼만 천 원 나왔다라는 것은 삼만 천 원 구간 오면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조금 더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비교적 고점까지 올라왔죠. 그 이후로 눌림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언제 매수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끌고 가야 될지 보려면 최근에 전고점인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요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삼성중공업 적어주셔야 되고, 삼성중공업 적어주셨으면 전고점 가격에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매수 가능 가격이 나오죠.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 최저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을 한번 선을 그어보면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되니까 과거 이제 뚫지 못했던 전고점 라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저항작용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눌림이 발생했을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세력들 평단을 추적해서 목표가가 나온 것을 보면 오만 팔천구백오십 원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 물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최근에 제가 또 사라고 해서 큰 수익을 드렸던 유튜브에 영상 찍었던 종목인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있죠. 한화시스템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그렇다면 한화시스템 제가 언제 매수를 드렸냐면 이 삼월달, 사월달 부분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이때 당시에도 검색기를 이용해서 가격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요날 눌린 것을 보고 제가 요때죠. 삼만 천 원, 이천 원 구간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전고점이 한 사만 이천 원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한화 시스템을 적어주시고 전고점이 사만 이천 원 부근 됐었죠. 사만 이천 원 기입을 하시면 매수 가능 가격이 삼만 천백 원이 나와요. 목표가 육만 칠천오백 원. 매수 가능 가격 삼만 천백 원 나왔었는데 삼만 천백 원 근처까지 떨어졌죠. 그 다음에 기가 막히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 목표가, 목표가였던 육만 칠천오백 원보다 조금 더 올랐어요. 칠만 구백 원까지 오르고 눌림이 발생했는데 육만 칠천오백 원 정도면 거의 최고점이에요. 선을 그어보면 요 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최저점 그리고 최고점에 매도를 할 수 있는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검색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아가시고, 지금 계속해서 적중드리고 있는 종목들 역시 검색기로 나오는 것이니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검색식 목표가를 제가 소통방 오시면 다 드리고 있죠. 기준 없는 매매를 이제부터 그만두시고, 아, 오셔가지고 목표가 검색식을 한번 체험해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동안 제가 십오 년 이상 주식생활 하면서 노하우가 담긴 검색식이고, 여러분들께서 매매의 기준을 잡는데, 목표가의 기준을 잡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 왜냐면 제가 목표가를 계속해서 정확하게 드릴 거기 때문에 왜 여기서 목표가를 잡았는지도 설명 또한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목, 목표가를 제가 드리면 물고기를 다 떠먹여 드릴 수는 있어도 물고기 잡는 법까지 배우고 싶으신 분들, 아, 소통하면서 재밌게 한번 매매해보자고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인데 목표가라고 남겨주세요. 목표가 검색기니까 목표가 남겨주시면 초보자분들도 그동안에 이제 목표가 설정이 힘드셨던 분들은 한번 그냥 재미로라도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분명 후회하시는 일 없을 겁니다.